안녕하세요. 미소제인입니다. 들기름 꿀팩 그리고 들깨가루팩 이런 팩을 꾸준히 하다 보니까 확실히 피부 tone up이 된 게요. 어, 집 가까이에 이렇게 나갈 때 예전에는 어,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야 될까 이런 고민을 했었는데요. 요즘에는 집 가까이 나갈 때 그냥 나가도 피부가 굉장히 톤 밸런스가 되게 잘 맞고요. 또 tone up이 돼서 굳이 베이스 메이크업 안 하고 그냥 립스틱만 이렇게 바르고 나가도 어, 괜찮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팩하고 이러면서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. 저도. 그래서 오늘은 그 tone up 돼 있는 피부에서 한 톤 더 up 될 수 있는 간단한 방법, 백옥같이 하얀 피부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갖고 나왔답니다. 백옥같이 하얀 피부를 만들어주는 그 주 원료는 되게 간단해요. 오이 반쪽이랑 그리고 레몬 반쪽만 있으면 돼요. 오이는 워낙 우리가 이제 여름에 자외선으로 인해서 이제 얼굴이 많이 걸리거나 아니면 탔을 때 많이 이제 화이트닝을 쓰잖아요. 그리고 이 레몬은 기미, 검버섯, 주근깨를 녹이는, 그리고 피부를 하얗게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이 있죠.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어떤 성분으로 같이 하면서 더 시너지 효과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음, 이 레몬은 비타민씨 성분이 워낙 많고요. 또 이 오이도 비타민이 워낙 함유 많이 돼 있고 또 미네랄도 많이 함유돼 있고, 레몬도 비타민씨가 너무너무 함유 많이 돼 있고 또 항산화 작용을 많이 하니까 이 두 가지 원료가 정말 피부를 뽀얗게 백옥처럼 만들어 줄 거예요. 잘라줍니다. 일정 크기로 우리가 요리할 때처럼 믹스로 가셔도 되고 이렇게 저처럼 그냥 빻아도 돼요. 오이를 빻을 때는 껍질도 같이 사용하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오이 껍질에 정말 많은 그 영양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오이 껍질도 넣도록 할게요. 물이 정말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이거를 제가 여기 빈 용기에다가 옮겨 담아 볼게요. 덩어리도 같이 사용하셔도 되는데요. 저는 이걸 하다 보니까 그 덩어리가 좀 <laughs> 피부에 좀 거슬리더라고요. 하는데 조금 물이, 오이가 구십육 퍼센트가 수분이고 물이잖아요. 그래서 수분도 공급도 되게 좋고 또 기능도 있는 것 같아요. 최대한 오이즙만 이렇게 빨아서 이 즙만 자르고요. 여기에 레몬즙을, 레몬 반 개를 즙을 짜서 <laughs> 지난번에 제가 아, 레몬 이렇게 잘 안 짜져가지고 막 힘들어하니까 <laughs> 레몬 왜 잘 못 짜냐고 너무, <laughs> 너무 서툰 거 아니냐고 <laughs> 구독 안 하신다 그러시더라고요. <laughs> 여러분 구독 안 하셔도 도움 되시기만 해도 돼요. <laughs> 시청해 주시는 것만 해도 감사하고요. 또 도움 되시면 되죠 뭐. <laughs> 안 그래요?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다 짜졌어요. 레몬 반 개 정도 짜도 되고요. 레몬, 레몬 짜는 거 준비했는데 이렇게 레몬 짜는 거 준비했는데 이거 준비할 필요 없이 다 짰네요. <laughs> 네, 이렇게 돼 있으면 레몬 보시면 레몬 씨, 씨는 씨는 받아내고요. 레몬 씨는 건져내고요. 이렇게 준비가 됐어요. 네, 이렇게 된, 준비된 거를 여기다가 이 화장솜을, 준비되어 있는 화장솜을 이렇게 담글게요. 네, 이렇게 충분히 담궈서 이렇게 적셔졌어요. 이거를 얼굴에 이제 팩을 올려볼게요. <laughs> 네, 얼굴에 다 올렸는데요. 이렇게 한 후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 후, 저는 이십 분 후에 다시 돌아올게요. 이게 오이랑 그 다음에 레몬즙이 이제 둘 다 이제 물이다 보니까 이렇게 흐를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거 유의하시고요. 옷에 이렇게 떨어지거나 바닥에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잘 좀, <laughs> 네, 저는 이제 이렇게 수건을 받쳐놓고요. <laughs> 하는데요. 떨어질 수 있으니까 유의하시고요. 네, 이십 분이 다 지나서 이제 한번 떼내 볼게요. 레몬도 화이트닝에 확실히 효과가 좋은데요. 거기다가 피부를 하얗게 만들어주는 오이까지 백옥 같은 피부 만드는 데는 확실한 효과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레몬에 대한 이제 자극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레몬 대신에 알로에나 뭐 <laughs> 다른 이제 우리 피부에 좋은, 미백에 좋은 성분 사용하셔도 되고요. 오이에 대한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알로에 사용하셔도 되고요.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중에 이제 한 가지를 뭐 알레르기가 있으신 거 빼고 이제 알레르기 주로 없는 좀 알로에 이런 게 좀 알레르기 덜하더라고요. 네, 이런 거 사용하셔도 되고요.
네, 이렇게 해서 음, 일주일에 피부에 아주 잘 맞다 그러면 이 회에서 삼 회, 그리고 일주일에 일 회 정도만 해도 정말 피부 예, 톤업과 brightening, 미백 확실할 것 같아요. 좀 베이스 메이크업 없이 피부 brightening하게 하얗게 그리고 깨끗하게 가꿔줄 오이랑 레몬 즙 팩, 여러분 피부 관리에 도움되시길 바랄게요. 참 여러분 <laughs> 팩 하실 때 저녁 세안 후에 이 팩을 하니까 이 팩 한 후에는 아까 제가 오이 이제 즙만 사용했잖아요. 그리고 레몬 즙만 사용했기 때문에 이건 저녁에 하시는 게 좋고요. 레몬 성분이 이제 낮에 하면 이제 자외선에 어, 형광 반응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 저녁에 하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이제 저녁에 한 다음에 팩한 다음에는 굳이 세안 안 하셔도 이제 둘 다 이제 수분이랑 이런 성분들이니까 이제 그냥 화장솜에 이제 스킨 토너로 살짝 닦아내신 다음에 그 다음에 기초 제품 바르시면은 된답니다. 여러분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릴게요. 가실 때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럼 안녕.